안녕하세요. 듀오쌍준휘TV의 듀오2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바로 서바이벌이지만 서바이벌이 지금 착각하지 마세요. 서바이벌인데, 자, 바로 뭐야,
The southern cassowary, also known as
바로
the
내 차 어디 갔냐?
cassowary,
차 어디 갔어? 아무튼 바로 사파리 월드. 저기 있다. 차. 보트로 보이시지만 차예요.
cassowary have deemed it as an endangered approximately 1,500 islands.
시끄러운데. 자, 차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가보도록 하죠. 이쪽이 저는 기린한테 먹이를 줄 것입니다. 직접 먹이를 줘봤어요. 잘 먹더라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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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더라고. 다리가 있었는데? 맞다. 코뿔소 있는데 다리가 하나 있었어요. 이거 코뿔소 있는 데거든요. 아, 이 다리 말하는 거군. 나는 지금 가봅시다. 밑으로 내려와 버렸네. 나 완전 바보네. 바보인 걸 지금 알았다고. 빨리 빨리 빨리. 사파리 월드 라고 적혀 있습니다. 월드밖에 못 보셨죠? 잠깐만요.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사실 뻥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여기 쪽에 그 다리가 하나 있었어요. 다리가 하나 있었는데 기린이 있더라고. 이 다리인가? 저기 있다! 기린! 기린 잘 못 보셨겠지만 지금 자, 먹이를 줘야 되거든요. 먹이 주기. 지금 얘가 우와! 이 꼬맹이한테 먹이를 먹여줍시다. 이렇게 컸어요. 그런데 이 미리 다 큰 이한테 먹이를 주면 양 뽀뽀를 해가지고 아기를 낳아요. 여기 있다.
갑자기 이 노래 뭐임? 무서운데? 아, 배고파.
졸업하지.
일단 제가 왜 혼자냐고요? 원래 혼자였어요. <laughs> 아니, 사실 뻥이고요. 저 친구들 많아요. 시간이 안 돼서 못 노는 거지? 김준이 형아가 어딜 떠났어! 아니, 쌍준이 2가 어딜, 아니, 쌍준이 1이 어딜 갔어.
어, 저기만 가지고.
가버렸어. 저 혼자예요.
아, 오늘 행당중이랑
여기로 가면 코뿔소가 나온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아이고, 2학년 그것도 우리 행당초 애들 아니야?
자, 저기, 아니, 제가 본 것은 여기가 아니었었는데, 보트가 엄청 많아.
어, 고맙대.
뭐지? 알록달록한 보트인데 타봤지만 좀 얻어갈게요.
거기서 이렇게 앉아있어도 들려.
좀 얻어가자. 참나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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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다 들려, 다 들려.
깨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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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깨져. 깨져라! 깨지라고! 이놈아, 깨지라고! 이놈아, 깨지라고. 나 왠지 욕하는 것 같아. 꺼지라고 하는 줄. 얻어갑시다. 호이. 다시 올라갑시다. 호이. 그리고 이거 다 무슨 나무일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안내도 다 하는 거 아니야?
제가 이거 주황색 보트 탔었거든요.
가능하다는 걸 증명하라는 거네.
처음에 시작할 때 보트를 주더라고. 오호. 가분비, 자작, 정글, 짙은, 참나무. 자, 이렇게 가지고 가도록 하죠.
되나 보다.
공짜! 아싸. 가도록 하죠.
그래?
이 다리였어요.
아니, 뭐 10만 원도 준다고.
이 다리가 코뿔소 있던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나 왜 이렇게 운전 못하냐. 운전면허는 없지. 마크에서 운전을 하다니. 오, 여기 코뿔소! 코뿔소는 씨앗을 좋아해요. 먹이주기.
추가로는 안 되고 그냥 지금 일하는 거야.
그리고 코끼리가 하나밖에 아니, 그런데 저기 코끼리, 코뿔소. 쟤는 코뿔소, 여기는 코끼리. 먹이 줍시다. 코끼리야, 너 뭘 먹니? 위를 먹니? 맞네. 위를 먹네. 아까 전에 한 마리, 저기다. 저 있었어요. 이 흰색 보이세요? 일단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두 마리나 있어.
아, 그러면은 안 되고.
얘까지 포함해서 먹이주기.
나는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그러면 쟤랑 결혼을 하겠죠.
원래 그래. 아유, 왜 이래.
그러구나.
원래 그래.
사무소 가서 신청하는 거?
이렇게 했어요. 침 좀 삼키겠습니다. 삼켰어요. 코끼리 따라오는 거 봐. 야, 코끼리야, 여기 있다. 얘랑 뽀뽀한다.
어, 어머, 23분. 어쩐지.
아이를 낳았네요. 이름으로 타키포에 나왔던 것처럼 합니다.
그 목요일부터
타키포에서 공장 있거든요.
까지인데
공장을 봤는데 타키가 소를 늘려가지고, 아니, 다행히도 그런데 사파리 월드에서는 몬스터가 없어. 너무 좋아. 그런데 코뿔소 그리고 아고 호랑이다. 어!
그것 때문에 매번 할 때만 지원금도 다 절로 간다니까. 아, 짜증스러워 죽겠어. 그래갖고 내가
아, 왜 나한테만 와? 아, 왜 나한테만 오냐고.
걸고 얘기했어.
도망쳐.
그래도
내 자동차 어딨냐? 저기 있네. 야, 살려줘.
뭐 얘기하는 거야.
살려줘. 고인트.
아, 진짜
저기 있다. 복수를 해주러 갑시다. 차로 쳐주도록 하지.
그래야겠네.
이놈아, 이놈 어딨어?
좋네.
이 녀석, 이 녀석.
아니, 그거 있잖아.
뭐 얻었는데요?
저기 원래는 햇반하고 뭐 이런 걸 주는데 그게 안 나오는 대신
와우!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를 얻었어! 돼지고기를 얼마나 많이 먹었어, 얘는. 일단 가보도록 하죠. 앵무조개 들고. 자, 이 다리를 건너서
10만 원을 환전을
가보도록 하죠.
아, 그래?
이게, 저기 다리 있다. 기린들아, 안녕.
아,
내일 또 올게. 침대가 없는데.
근데 그런 거를 왜
침대를 얻을 수가 없는데? 양이 없어!
지난번에도 근데
양이라도 있어야지, 죽여. 어? 일단, 여기 꿀팁이 있어.
그때 2,000원.
제가 여기 처음에 갔을 때, 뭐, 버튼 누르는 거 있었단 말이야.
그때도 자가격리.
잠깐만요. 카메라 좀 옮길게요. 저 뒤에 너무 무서워서 안 됐어. 가봤는데, 버튼을 누르면 하는 게 있더라고.
아, 그거 안 근데 그거에 왜 직업에
이렇게 누르면 꿀팁! 계속 생겨. 보실래요? 4세트가 넘어.
공무원은 걸리면 왜 안 줘야 되는 거야?
쿠키 얻었고, 밀 여기 51개 얻었어.
그거 되게 웃긴다.
원래 한 개에 31개씩 주거든요. 잠깐만요. 장소를 옮길게요. 장소 옮기는 중.
그래도 그렇지.
어디로 하지?
그 연금은 연금 그거는 재해야.
잠깐만요. 의자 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그렇게 보는 거야.
계속 경험치가 들어와. 계속 경험치가 들어온다. 이 말은 뭐입니까?
보니까 너무 막 너무 일이 막 그리고 요새는 전혀 딱 장 끝나면 누워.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너무 배고프니까 일단 쿠키를 많이 얻어봤어요.
조카하고 잡고 계속 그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아, 쿠키는 버튼이 없네? 이거 없나? 없네.
그러니까 내가 언제 아 내가
하트 안 보이시죠? 지금 너무 내려서 그러니까 보여드리도록 하죠.
마케팅으로 흐름을 보니까 진짜 요즘에 지수는 조금 조금씩 올라.
하트 있죠? 자, 그러니까 내리겠습니다. 이래야 잘 보이잖아요?
근데 오르는 거를 오르는 정도만 오르는 거야.
잘 안 보였다고 한다.
그러니까 뭐 인터넷에 보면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잘해가지고 뭐 하는 막 사람들 나오잖아.
잘 보이네. 이 카메라를 직접 보고 있어요. 오호, 오호,
다 그런데 뭐 눌렸다, 뭐가 어떻게 돼 있다, 막 다 그런 거야.
oh my god. 제가 여기다가 또 차를 내놨죠.
그래서 아, 나 진짜 되게 잘하고 있는 거구나. <laughs> 속으로 다 눌렸다는 거야.
오호, 부스터!
근데 이 사람들은 이런 장에는 원래 그렇게 빨리빨리 빠져야 돼. 어,
안 되네. 나의 부스터.
서민 말고. 근데 내가 보니까 진원도 그렇고 서민도 그렇고 얘네들은 처음에는 쭉 빼.
나의 부스터. 이 못 가요. 깨야지.
올렸다가 빼. 그리고 나서 오후
앵무조개로 깹시다.
시간 타임 바뀌었어. 12시 한 반쯤 점심시간에 상한가 치잖아.
너무 오래 걸려! 빨리 되라!
너무 웃기더라.
너무 오래 걸린다. 씨앗으로 캐도 너무 오래.
잘했어.
그럼 이 철장을 넘어갑시다. 아니, 그냥 저기 그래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꿀팁이 있는데 너무 듣지?
이게 상한가 그렇게 들어가면 상한가 들어가고 나서 그 거쳐.
일단 가가지고
그러니까 바로 팔지 말고 상한가 들어갔어. 그러면 그걸 보고 있는 거고 밑으로 처음에는 풀리자마자 떨어지는 게 있고 풀리자마자 위로
오, 빠졌어. 떨어지는 거는 빨리 되는데 왜 올라가는 건 두 칸이 안 되냐?
힘줘가지고 치는데 그 지수가 그거를 그만큼 못 받쳐줬어.
신기하죠? 왜 마크에서는 두 칸을 못 올라갈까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지 고점이니까 조정을 들어가야 되는데 시중으로 돈은 자꾸 나오니까 이게 변동성이 너무 큰 거야.
두 칸은 내려갈 수 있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코스피 지수는 올라가고 있다니까?
사파리 월드는 아주 무섭습니다.
올라가가지고 지금 꺾이고 있어, 21선에서. 그러니까 지금 1년 봐야 돼.
왜냐고요? 동물들이 저를 물리치기 때문이죠. 뭐 용사냐고.
그래서 내가 다 팔고 빠져나가더라고. 근데 우리가 올려도 안 나올 수가 없을걸?
용사냐고요. 자, 일단 오늘 여기 사파리 월드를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들이 그건 난리가 가지고 얘네들이 지네 걸
그러면 안녕.
그래서 어, 승부 그때 아 15.